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칠일, 이십육일 토요일입니다. 큐앤에이 시사카드 어, 페이스타임 방송은 없고 이제 목소리 방송만 이제 가끔씩 올리려고 합니다. 그 이천칠 년에 그 프랑스 대통령 선거가 있었는데 그 리비아 독재자에게 뒷돈을 받아 챙긴 혐의로 기소된 니콜라 사르코지 전 대통령이 징역 칠 년형이 구형이 됐는데 독재자에게, 리비아 독재자에게 어, 돈을 받았다, 뇌물을 받았다, 무아마르 카다피에게 어, 뇌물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와 비슷한 그 연상케 하는 그 문재인이 그 전주지검 형사 삼 부가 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사일 문재인을 어, 뇌물 혐의, 특정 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뇌물 혐의로, 그리고 이상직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을 뇌물 공여 그리고 업무상 배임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구속이 아니라 불구속 기소를 했고, 문재인 딸 문다혜와 그 사위가 이제 불기소 처분, 기소 유예를 했고, 이제 거의 삼 년 오 개월 정도 흘렀는데요. 어, 지금 제대로 수사를 안 하면 누가 비웃느냐? 이상직이 검사 판사를 비웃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 이상직의 범죄는 밝혀내지 못한 그런 판사 검사다라고 비웃음을 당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을 밝힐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문재인이 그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의혹이랑 더 많잖아요. 그런 것들, 돈의 흐름, 돈줄에 대해서 비자금 챙긴 거에 대해서 공식 수사가 착수해야 나라가 맑아진다라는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그 문재인 사위가 서씨가 있는데 그 타이스타젯 전무로 채용이 돼요. 갑자기 특혜 채용이 돼요. 타이스타젯은 사위를 채용한 거 외에는 별로 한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상직의 회사인데 이상직의 가족이 아닌 문재인 가족이 채용이 되고, 이제 문다혜를 채용한 게 아니라 문다혜 사위를 채용을 시켜주는데, 그러니까 바지 사장 역할을 이상직이 함으로써 이제 뇌물공여, 뭐 업무상 배임으로 검찰이 보고 있지만 저는 이거는 타이스타젯이 문재인 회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상직은 바지 사장이다. 왜냐면은 문재인이 이 이상직에게 어, 큰 것을 줘요. 뇌물성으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으로 임명까지 해준데 이거 측근이다라는 것이 증명이 되는 건데 모름치한 권한 남용이었다라는 거예요, 문재인이.
아, 그러면은 이 문재인이 이제 타이스타젯이라는 회사가 이제 문재인 건데 겉으로 보기엔 이상직 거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상직이 이게 뇌물성으로 준 것이 이제 문다혜가 이제 태국 이주비 있어요. 근데 몸만 간 거죠. 뭐 거주비라든가 급여라든가 이억 이천삼백만 원가량을 주는 것으로 일단 드러났지만 수면 아래는 더 크다라는 거예요. 빙산의 일각이라는 것입니다. 사위 서모 씨가 있는데 타이스타젯의 특혜 채용을 이제 그거 의혹을 수사 중인 이제 검찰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 이력서를 내고 면접을 보고 그게 아니라 이미 면접 보러 왔다 갔다 한 게 아니라 면접 보고 바로 채용이 되니까 아예, 아예 그냥 거기서 채용이 이제 확정된 산, 상태로 형식적인 면접을 본 거거든요. 근데 그 면접도 그냥 수다 떨었는지 진짜 면접을 반 건지도 지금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비, 베일에 쌓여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어, 면접 본 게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면접도 없이 그냥 스킵하고 바로 채용이 됐다라는 것인데 이 사위 서 씨가 이제 문다혜랑 이제 같은 혐의거든요. 그래서 이제 피의자로 입건이 됐었던 건데 어, 이 이상직이라는 사람은 그 새, 새만금 잼버리 부지 벌레세터로 나라 돈을 쓰게 하면서 그걸로 이용해서 그런 고된 장소를 이용해서 새만금 땅을 이용해서 땅을 싸게 매입해서 비싸게 매각하는 방식으로 자금을 조성했습니다. 문재인과 함께. 그러면은 이상직이 새만금, 새만금 개혁 관광개발 오너인데 이 기업인이 이사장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런 전례가 없었는데 이 관광개발 오너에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이 된 거는 그 문재인이 꽂아준 거다. 문재인 측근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주가 조작을 천오백만 원 정도 벌금 선고를 받았음에도 이 부적격 경제사범이 이상직이 이사장까지 된 것은 이거는 큰 오류이다라는 것입니다. 문재인 측근이라서 꽂아준 건데 거기서 또 측근인으로서 한 일이 있, 있습니다. 이사장으로서 이제 문재인 라인에다가 이제 자, 나라 돈 자금을 돈이 흐르게 하는데 이 이스타젯 에어서비스가 항공권 판매를 하면서 이스타 항공 항공권 판매를 하며 대행을 하면서 수수료를 이제 받아 챙긴 업체예요. 근데 이 에어 서비스는 놔두고 타이스타젯을 설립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에어 서비스는 그 칠십일억 정도를 끌어다가 타이스타젯을 마련한 것처럼 보이지만 굳이 끌어다 쓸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타이스타젯은 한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사위 그냥 챙겨준 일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이스타 에어 서비스에 그냥 취직시켜주면 되는데 이스타젯 에어서비스에 취직을 시켜준 게 아니라 타이스타젯에 새로 세워가지고 사위만을 위한 그 문자, 문다혜를 위한 그런 회사를 차린다는 게 그 다른 사람은 채용이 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문재인의 회사고 어, 자금 세탁용으로 외국환 거래법 위반용 그 탈세용 페이퍼 컴퍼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다혜 남친에게 이제 급여 주려고 설립한 게 아니기 때문에 한 일이 없기 때문에 그 문재인의 달러라든가 신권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현금 특활비 등이 이제 타이사젯에 바로 꽂혔다가는 이제 세금이라든가 횡령 혐의 이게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 그 펀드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벌은 검은 돈들이 비자금들이 이 타이 이스타젯 에어 서비스로 가는 것도 어, 좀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타이스타젯을 따로 세워가지고 칠십일억이 에어서비스의 칠십일억인 것 같지만 문재인의 칠십일억이 어, 거기에 가서 스위스로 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의 비자금 오십오억 이상이 어, 없어졌어도 이상직은 억울해하지 않는다. 아무도 그 오십오억 출처에 대해서 찾지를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타이스 자금이었다가 오십오억이 공중 분해됐는데 그건 스위스 비밀 계좌로 가는 것밖에 없거든요. 아니면 태국 계좌에 가 있거나 돈 세탁 돼, 돼 있다. 왜냐면 스위스를 몇 번 왔다 갔다 했는지 문다혜가 그리고 어, 문준용이나 어, 스위스를 얼마나 왔다 갔다 했는지 사위가 서씨가 왔다 갔다 했는지를 조사를 해야 되고, 그 현행 세법상 잔액 십억 원 넘는 그 해외 계좌는 국세청에 신고를 해야 되는데 신고를 안 했기 때문에 국세청에서 문재인, 문다혜, 문준용, 김정숙, 조세포탈 혐의 이상직까지 조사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타이사지의 실소유주가 문재인이다 보니까 사위급여가 제일 세요. 그 바지 사장 그 박석효, 박석호 대표보다 더 높고 연봉이 높고 박석호 대표보다 더 호화스러운 월세 삼백삼십만 원 이상 가는 그런 고급 주택, 주택 롤리하우스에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타이사젯을 문재인만을 위한, 문다혜만을 위한 그런 타이사젯을 임원에 또 사위를 채용을 시켜준 거는, 그러니까 전혀 그 관련 지식, 전문 지식도 없는 사람을 채용해준 거는 문재인이 실소유주라는 것이고, 그 문재인 손자가 있어요. 방콕 인터내셔널 프라이빗 스쿨 그 손자가 다녔는데 학비가 약 팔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집세까지 해서 이 년간 약 일억 오천만 원 잡도 이게 생활이 안 된다는 거예요. 문제, 문다혜가 이제 명품도 많이 사고 또 식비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 년 초까지 이억 이천삼백만 원을 이제 이상직으로부터 받아도 그래도 그게 일억 오천만 원에 이미 학비 집세를 빼면은 남는 돈으로 생활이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 어, 돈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 돈의 출처도 흐름도 이거를 어떻게 어떻게 썼는지를 그 통장을 봐야 되고, 그리고 이제 문재인이 준 게 아니라 이상직이 준 것 같지만 문재인 돈으로 문재인 딸한테 문재인 사위한테 간 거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어요. 이상직이 어 뭐가 그 능력, 능력도 없는 문재인 사위한테 왜 그렇게 많은 이억 이천삼백만 원이나 줍니까? 어, 능력도 없고 타이사젯의 뭔가 그런 그 매출에 도움이 전혀 된 게 없기 때문에 기업이 뭐, 그거 뭐 사위로 인해서 뭐 잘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손해만 받고 오십오억 이상만 날라갔기 때문에 이 감봉권, 신권 있잖아요. 나라 돈이 비자금이 되었고 이 오십억 이상 사라져도 이상직이 전혀 억울해하지 않기 때문에 신고도 안 했기 때문에, 게다가 이상직 형이 횡령배임 혐의가 또 있어요. 실형 선고까지 받으면서까지 얻은 이익도 이상직이 보관을 하고 관리를 하고 있고, 이상직은 이제 공직에 나가서 정책자금 오조 원 이상 그 규모 살림을 맡을 자격이 없음에도 부적격이 부적격임에도 중소기업벤처공단 이사장이 된 거는 이 이상직이 아무래도 문재인과 가깝기 때문에 이사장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오십오억 이상의 국고손실 혐의 조사받아야 되고요. 불법 사전선거운동으로 이상직이 선거법 위반으로 국회의원직 박탈감인데도 공천이 돼가지고 또 문재인 라인이라고 또 챙겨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 시절에 문재인 라인에게만 특혜를 몰아주는데 에디슨 모터스라든가 케이지엠, 케이지엠 커머셜이라든가 스트라이커 캐피털 매니지먼트 이태경 씨한테, 그리고 사모펀드 알펜루트 자산운용, 수원모빌리티, 그리고 라임 자산운용에 등의 이제 문재인 펀드에다가 장하성 펀드에다가 이제 나라 돈을 몰아줍니다. 그 지원을 받은 자 중에서 이제 김봉현 스타모빌리티 회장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결심 공판 직전에 도주했다가 사십팔 일 만에 붙잡혔으니까 이건 눈 감아준 거죠. 도주하게끔 풀어준 거죠. 그래서 굉장히 증거 은닉과 증거 은폐와 증거 인멸을 하게 도주를 도왔다라는 것밖에 볼 수가 없고, 대법원에서 이제 징역 삼십 년 추징금 칠백육십구억 원이 확정됐습니다. 해먹은 거에 비하면 추징금이 적다. 그리고 문, 김봉현의 그 문재인 로비 사건을 비롯해서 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상직이 이사장일 때 정치자금 지원받은 그 에디슨 모터스의 강영권 씨가 있어요. 이례적으로 국고가 많이 투입이 돼서 국고 탕진한 혐의가 있는데 이 실체도 밝혀져야 되고, 그때 당시 문재인만을 위한 태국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타이사젯이라든가 에어서비스 등 문재인 라인에다가 문재인 회사, 이상직 회사에다가 굉장히 수혜를 입게 했다. 그래서 수혜를, 수혜를 입게 하여서 세금을 수탈했을 것으로도 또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혈세 누수한 부분과 이 피의자 이제 문재인 음, 그런 문다혜 서씨라든가 조현옥 전 청와대 인사수석, 직권남용 권리 행사 방해, 이상직 뇌물공여 업무상 배임, 박석호 업무상 배임, 피의자 입건됐는데 이것도 어, 나라가 깨끗해지고 맑아져야 된다, 밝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